저 궁금한 거 있어요. 하나 물어봐도 돼요?
말씀하십시오.
그, 누나, 누나, 누나랑 형은
네.
그, 거기서 만나신 거예요?
네?
아니면 부산에서 만나신 거예요?
아니, 한국에서. 한국에 서울에서 저 일하다가 만났어요. 일자리에서. 사내 연애를.
아, 꼬, 꼬셨어요.
아하,
형이, 형이 꼬셨어요?
네네네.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어?
일도 하면서 일석이조로다가.
아니지.
<laughs> 그리고 초반, 지금 저희 말레이시아에서 사업해요.
그 지금 뭐 한대요? 둘 다?
네네, 여기 말레이시아.
아하,
아하, <laughs> 아하.
아, 뭔 사업 한다.
여기 저희 코스메틱, 화장품.
아,
아니, 차를 쟤는 이렇게 시키면 어쩌라는 거야.
응?
어, 뺐다. 어, 정말.
어떻게 장사 좀 돼?
어, 나쁘진 않은데, 지금 말레이시아도 경기가 그렇게 안 좋고, 좀 그래요.
어떤 장사 하시는 거예요?
화장품, <laughs> 물류, 물류, 이렇게.
코스, 화장품, 코스메틱.
유통 판매.
어,
아, 유통, 유통만 해?
어, 유통도 하고, 판매도 하고,
아니, 브랜드 개발을 하나, 해서 하는 거야, 아니면?
아니, 아니요. 브랜드, 한국에 있는 브랜드 가지고 와가지고, 음.
아, 아, 무역, 그냥 무역이네, 쉽게 말하면.
네, 무역 겸, forwarding 겸, 여기서 판매 겸, 큰 거.
아, 그래서, 그래서 김 대표구나.
아하.
아, 김 대표님.
여기가. 아, <laughs> 여기였구만.
음, 이제 이해가 가네.
다섯 개 버렸어. 달래달래 오라우.
말레이시아 신혼여행지로 갈 만한 데 있나?
여기 코타키나발루.
아, 그게 거기 있구나.
네.
코딱지라는 줄 알았어.
한, 코, 코딱지, 코딱지만한데?
코타키나발루. 거기 되게 좋아요.
한 얼마 정도 들- 들려나? 한국에서 가면?
비행기 값은 엄청 싼데, 그거 에어아시아 타면.
아, 그래?
네, 한 육십만 원이면 왕복돼요.
그냥, 그냥, 저희 가야 돼요. 꼭 가야 돼요. 꼭 가야 돼요.
바로야. 예.
개피, 개피. 제가 살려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좀만 더 내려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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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만.
오케이, 오케이.
커버 가야 되나요? 혹시?
어, 커버 와야 돼, 이거. 커버 와야 돼. 위에 둘 더 있어. 하나인가 둘 더 있거든? 하나는 방금.
그냥 저 멀리 있는데, 멀리도 있어, 멀리.
오케이.
구상 있죠?
어, 바로 피, 어, 피 빨게 나, 바로.
아, 요거, 요거, 요거. 의료용 키트. 의료용 키트 밑에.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응. 확인, 확인.
위에 있다. 집에.
어, 여기 정면에. 백오십, 백오십. 오빠 그 돌 뒤에 있다. Nice.
있어.
Nice, nice, nice.
어!
있어?
와, 죽방 제대로 맞았다.
어, 힘을 내! 힘을 내! 오케이.
어, 죽방 맞았어, 방금.
<laughs>
아, 확 똑같은 거죠.
죄송, 죄송해요.
내려왔다.
아, 내려왔다.
쏠게요.
거기 봐주세요.
기절, 기절.
백십, 백십오, 백십오 조심.
야, 이거 기절이거든?
아, 씨, 저 집 가, 저 집 갔어야 되네. 아. 오, 뭐야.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무.
한 번 또 기절. 네, 기절, 기절, 기절.
아, 아파, 씨.
근데 왜 또 기절이지?
어, 빨간빛 라스트, 빨간빛 라스트.
라스트 하나. 끝.
Nice.
야, 제가 나 쐈어.
나이스.
나이스.
보탄 주실 분.
Go go. 어, go go.
오탄? 내가 줄게, 내가.
나는 안 태워줘요, 근데?
오탄, 오탄 또 왔다, 또 왔다!
<laughs> 저 새끼 뭐야, 씨야. 저 방금 빨았는데, 야.
아, 잠깐.
작갔네?
여기 오탄 엄청 많다.
애들 자꾸 오탄 매달하고 왔어.
<laughs>